오비에스 이어진 기자입니다. 어, 대표님 해명과는 좀 반대로 검찰을 대장동을 중대한 지역 토착 비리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 대장동 사업을 추진하시면서 민간 사업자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빼라고 직접 지시한 적이 있으십니까?
세부적인 에, 내용에 대해서 여기서 논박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고, 검찰의 일방적 주장이 쓰인 것이 바로 이제 영장 내용이죠. 그리고 이 토착 비리라고 하는 황당한 주장을 하는데 이거는 검찰 비리입니다. 검찰 비리. 여기에 보시면 몇십억 뭐 집을 원가로 사고 무슨 퇴직금 뭐 등등으로 뭘 지원을 받고 고문료를 받고 이 다 특히 국민의힘과 관련된 전직 검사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검찰 비리라고 하는 게 적절하고,
구체적인 사실 논쟁 벌이기면 끝이 없다고도 말씀 주셨는데 모두 발언 한 사십오 분간 구체적인 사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말씀 주셨거든요. 아까 저희 취재진이 초과이익 환수 조항 삭제 지시를 한 적이 있느냐 이 부분 한 가지 질문을 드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 사실에 대해서는 논쟁하면 끝이 없다고만 말씀하시는 건 좀, 어, 부족하지 않나 싶어서.
초과이익 부분은 이 검찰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내부 직원들끼리 논쟁하다 끝난 일이었다는 거죠. 성남시의 방침은 경기 변동에 영향을 받거나 비율로 정할 경우에 이익을 줄이면 배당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비용을 부풀리거나 이익을 줄이는 그런 부정행위를 할 수도 있고, 또 관련 공직자들에 대한 로비, 협잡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확정액으로 한다라는 게 명확한 방침이었습니다.